그리고 시급 10,000원 올리니까 좋아요? 다 망하고 있어요. 물가폭등. 다 망하고 있어요, 지금. 소상공인 문재인 엄청나게 지지합니다 했다가 다 망하고 있어요. 왜 직원을 못 써? 인권을 강화시켜갖고 손님들이 맛있게 먹고도 나중에 나 맛 더럽게 없으니까 돈 달래요. 또 배달시켜놓고 머리카락 빠졌다고 돈 달래요. 계속 반복적으로 해갖고 계속해서 인권이라는 게 얼마나 잘못된 인권을 얘가 만들었는지 알아야 돼요. 저도 걸렸잖아요. 9월 3일 날 제 체벌하다가 큰 소리로 혼내키고 막 욕까지 했어요. 얘 개새끼 이렇게 제 애한테. 그래가 길 가던 사람이 신고를 했어요. 아동학대죄로. 그래서 경찰이 와서 보니까 몸 같은 게 상태가 문제 없거든요. 그래서 상 접는 거 훈련시키다 그랬거든요. 그것도 하면 안 된대요. 그럼 병신으로 살자는 게 제 병신인데 지금 많이 좋아진 거거든요. 지금 가만히 앉아 있었죠. 해 안 주고. 이게 그동안 1년 동안 교육시켰던 결과 이게. 제가 이거 유튜브 촬영하자고 막 했거든요. 그래서 국민신문고에다까지 올렸어요. 지금 안 내려와요. 아니요. 애 인권을 정확하게 다스리려고 그래요. 이 방송을 통해서. 그래서 그 저기 민식이법까지 다 어떤 게 인권인가, 자식을 망치는 게 인권인가, 아니면 자식을 건강하게 살게 하는 게 인권인가, 체벌을 통해서. 선생들 뒤지는 거 봐. 얘 때 본격적으로 돼요. 인권 때문에. 문재인 때문에. 선생들이 본격적으로 그 전교조들이 활성화를 가진 다음에 학생들 인권을 논했지요. 그 결과가 어느 정도 성장한 학생이 선생을 접해요. 그러다 보니까 바로 선생들은 전전긍긍 하다가 결국은 목숨을 끊는겨. 그걸 누가 만들었어요? 바로 노무현이가 만든겨. 전교조를. 그래놓고 선생들이 지금 시위를 하고 있죠. 지들이 20년 전에 만들어 놓고 학생 인권. 인권을 강하게 하면 체벌도 강하게 해야 돼요. 인권은 내가 율법을 지키는 자에게 인권이 있는 거고 내가 율법을 안 지키는 자한테 인권이 필요가 없이요. 미국 봐요. 미국 알지요? 손들어 하고 한 사람한테는 인권대로 하지요. 그런데 총 쏠까봐, 미국은 총 있잖아요. 총 쏠까봐 미리 경계를 하고 있어요, 이렇게. 그리고 딱 걸리면 그 자리에서 눌러버리고 심지어 눌러서 죽이기까지도 하더라고요. 그게 흑인 학대죄로 좀 문제가 되기는 해도 바로 진정한 선진국은 인권을 존중하는 자에게 인권이 필요하고 인권을 존중 안 하는 자한테 인권이 필요 없다. 학생들 가리킬 때는 열심히 하려고 하는 자에게는 체벌이 필요 없으나 만약에 열심히 안 하는 자에게는 체벌이 필요하다. 공자께서도 말씀하셨어요.
숙제를 한 자는 당연히 학교에 가서 안 맞을 것이고 숙제를 안 한 자는 당연히 학교에 가면 맞을 것이다 라고 공자께서 말씀하셨어요. 그런데 유교를 가리키고 그 공자 후손에게 감히 저한테 당근과 채찍을 같이 써요 이지랄하고 있어요. 제가 어이가 없어갖고 제가 유교인입니다 라고 했거든요. 유교인들은 건드는 거 아니요. 아무리 지가 똑똑해도. 그게 바로 이 노무현 때 만들어지고 문재인 때 만들어지는 게. 그리고 얘 때 부동산 폭등한 거 봤지요?
네.
노무현 때 부동산 폭등한 거 얘 작품이요. 5개 도시 각축시킨 것도 얘 작품이고. 이렇게 나쁜 놈이요. 그래서 얘는 자체가 그냥 쉬운 얘기로 12월 달에 물 뿌리는 사람. 다 얼으라고. 그래서 동사시켜서 다 뒤지게 하려고. 그래서 대한민국이 바로 장류수, 12월 장류수 때문에 동사가 걸렸다. 그래서 다 얼어 뒤진다. 그래서 제가 망한다 망한다 한 게 바로 요런 것 때문에 그래요. 그리고 감히 하늘을 건드려요. 뒤지려고. 제가 절대 말씀드리지만 신하고 하늘 함부로 건드는 거 아니요. 박근혜 건드는 거 아니요. 제가 박근혜가 죽음 많지 니들 다 뒤진다고 이미 그 박정희 대통령 묘소 앞에서 그런 거 보셨죠? 박정희가 이룬 거 다 가져가겠다고. 이게 실제 현실이 되는겨. 그때는 제가 병신이요. 이게 현실이 안 됐으면 제가 병신 됐는데 이게 현실이 돼서 전 병신이 안 된겨. 이해 가시겠죠? 그러니까 병신이 될 거냐 안 될 거냐는 내가 말한 게 맞으면 병신이 아니고 내가 말한 게 틀리면 제가 병신이 되는 겨. 전 그걸 정확하게 인정해요. 그게 진짜 신이요. 이해 가시겠죠? 신도 틀릴 때가 있어요. 우크라이나 때문에 막 일기 변하는 거 봐요. 그런 거하고 같아요. 예. 우크라이나 때문에 왜 일기가 변할까요? 알아맞히면 산삼주 한 병.
폭탄.
폭탄이 어땠는데요?
전쟁으로 인해서 이게 이제 구름이 이제 몰려가는 거야, 한쪽으로.
아니요. 거의 비슷해요. 5병 맞히신 분 오늘은 하나도 안 맞히시네. 양심 있나. <laughs> 폭탄이 터지면 기압 있잖아요. 기압이 순간적으로 벗어지잖아요. 이게. 그러니까 이쪽으로 올 기압들이 폭탄이 터지면 오는 기압들이 흩어지는 게 이렇게. 그럼 이 기압이 우크라이나하고 러시아를 중심으로 퍼지잖아요. 퍼지면 이게 어디로 간 것이요? 폭탄의 열기가 북극을 가요. 그 다음에 아프리카로 가요. 이해 가셨죠? 인도로 가요. 그런데 가장 먼저 그 아프리카로 가요. 사우디 쪽하고 이렇게. 아셨죠? 꽝 터지면 팍, 꽝 터지면 팍. 이걸 알아야 돼요. 그래야지 일기예언을 할 수 있어요. 아셨죠? 이거 처음 들어봤죠? 핵폭탄이 터지면 더 커요. 벌어지는 게.
그런데 핵폭탄은 빨아들인 다음에 씩 한 다음에 풍 이렇게 나가요. 이해 가셨죠? 이건 수소폭탄. 그 다음 핵폭탄은 그냥 여기서 펑 벌어지게 하는 거. 그래서 수소폭탄은 두 답을 들어가요. 한 번은 빨아들이고 번지고. 그런데 핵폭탄은 번지고. 이렇게 보시면 되는겨.